다름이 아니고 제가 어제 영상쯤에 미국 주식 얘기를 좀 했는데 저 충팔이 결심했습니다. 미국 주식으로 투자를 좀 하기로요. 네. 앞으로는 미국 주식만 오른다가 팩트입니다. 미국 주식만 오른다. 모든 거대한 자금들이 미국으로 몰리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은 아마 그 여유 자금들이, 유동성을 가진 자금들이 미국 주식에 꽤나 몰릴 겁니다. 왜냐하면 유럽도 불안해요. 인도도 너무 많이 올랐습니다. 불안합니다, 여러분. 인도도 너무 많이 올랐어요. 중국은 말할 것도 없죠. 공산주의입니다. 베트남도 오른다고 생각하시지만 베트남도 공산주의라 위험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말 그대로 지정학적 리스크라고 칩시다. 그리고 한계성이 봉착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애플 같은 것도 제 눈에는 되게 지금 괜찮아 보여요. 이유인 즉슨 워런 버핏이 수익 실현을 했다 그래가지고 지금 조금은 뭐 조정받고 들어오는 상태라 가지고 애플도 AI의 중간에 있습니다, 여러분. AI 중간에 있고 말 그대로 애플의 아이폰이 뭐 아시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여성분들의 90%는 아이폰입니다. 네. 그래서 애플이 제 눈에 너무 매혹적이게 보여가지고 애플에 좀 과감히 투자를 좀 할까 싶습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일부 제가 9월 내에는 수익 실현을 한 다음에 제 자금의 50%를 애플로 이동을 할까 그렇게 생각을 하네요. 하고 애플 같은 경우는 우상향을 하더라도 가파른 우상향을 하는 분위기일 것 같습니다. 왜냐, 지금 분위기는 제가 볼 때는 빅 스텝 금리 인하가 이루어질 것 같아요. 0.5%. 네. 미국이 과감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과감하게 나온다는 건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 금리 인하를 가파르게 할 것이다 라는 게 제 의견이고요. 하고 미 대선이 그게 또 영향을 많이 끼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저는 과감하게 이런저런 정황들을 살펴봤을 때 우리나라 삼성전자로 언제 30% 먹겠습니까? 네. 하고 우리나라 코스닥 잡주에 여기 1억 투자하실 분 계시겠습니까? 겁나서 못합니다. 저도. 과감하게 제가 먼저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여러분들 또한 제 구독자분들은 제 얘기를 항상 참고하시면 되니까요. 뭐 제가 사락한다고 살고 그럴 수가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미국 주식은 너무 매력적이다. 매력적이다는 표현을 다시 한번 쓰고 싶고요. 추석이 지나고 이제 본격적인 금리 인하에 대한 그래 숨은 그림 찾기라고도 제가 한번 표현을 한 적이 있는데, 이 숨은 그림 찾기 중에 미국 주식도 포함이 되지 않을까. 네, 미국은 배당도 많이 주는 나라죠. 배당, 뭐 세금을 떼더라도 제가 버는 거에서 떼니까요. 근데 우리나라는 세금 금투세 떼도 돼요. 근데 우리나라는 꼴을 일이 더 확률이 높기 때문에, 네, 세금 떼는 사람보다 꼴는 사람이 더 많을 겁니다. 네, 그래서 애플에 과감히 제 자금은 솔직히 얼마 안 되고 제가 지금 오픈하겠습니다. 제가 씨젠을 여러분들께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제가 씨젠을 한 7,000주 정도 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7,000주 정도 들고 있고, 평단가는 한 27,000원 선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얼마 남지 않았죠. 얼마 남지 않아 가지고 어느 정도 9월달 내에 이제 오르면은 딱 절반을 익절할 겁니다. 익절해 가지고 그 돈은 애플로 넘어간다 라는 게 이제 충팔이의 사견이고요. 여러분들 또한 미국 주식에 관심을 한번 가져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뭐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그래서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 이제 비트코인을 갖다가 이제 좀 얘기를 좀 했더니만 거기에 대한 답글도 달리고 뭐 이렇게 안티글도 달리고 하던데, 그냥 제 개인적인 사견을 말씀드린 거니까 그럼 안 들으면 그만이에요. 안 들으면 그만이고, 다 모든 투자에 저건 이제 본인들의 의사결정에 있어 가지고 하시는 거니까. 그래서 비트코인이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아닌데 중요한 건 지금은 비트코인을 살 때가 아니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렸고, 모든 것도 지금 비트코인이 출할 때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출하기 때문에 롱 할 때 사자는 그 얘기지 뭐 다른 건 아닙니다. 다른 건 아니고, 비트코인은 15만 달러가 넘어가면 미지의 세계라 그랬습니다.
15만 달러 가지 말라는 법도 없어요. 15만 달러면 딱 우리 돈으로 2억입니다. 2억. 네. 그래서 제가 또 이렇게 얘기한다 그래가지고 비트코인을 사라 그것도 아니에요. 아니고 비트코인은 dangerous. 예. 말 그대로 이제 리스크가 좀 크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웬만하면 비트코인 하지 마라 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건 뭐 제도권 하에 있다 그러지만 그 제도도 어느 나라가 바꾸기 나름입니다. 네. 법은 또 계속 개정이 되죠. 바꿀 수 있고. 영원한 건 없습니다. 인생에 영원한 건 없고요. 인간이 하는 것들이라 법도 만들어 놓고 계속 조정을 하고 없애기도 하고 그러죠. 네. 실수를 범하고 mistake를 합니다. 그러니까 아무쪼록 그런 의도로 들어주시면 되고요. 또 이렇게 오늘 저녁 즐겁게 여러분들 친지분들하고 오늘 제가 또 집 문제도 말씀드렸고 이제 미국 주식도 이제 말씀 좀 드렸으니까 이런 제 얘기를 참고 삼아 가지고 서로 간에 물론 뭐 다른 얘기를 하다 보면은 마지막에 정치 얘기 하다가 싸우는데 그런 얘기들은 하지 마시고 이런 얘기들로 한번 입을 한번 맞춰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즐거운 한가위 되세요. 구독은 나라사랑입니다.